에서 손님을 찾습니다.
아이고, 탄이랑 똑같이 생겼어. 너 어디 가니? 아이고, 아이고. 탄이 같은 애 쟤 엄청 식탐 있어, 쟤. <gasps> 얘 봐봐. 난리 났어. 또 더 짜줘야겠다. 오, 조심해, 조심해. 빼님이 신나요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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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네. 시청이 좋아요 했는데 어때요? 자, 일단 앞줄. 네. 나 미안한데 이쪽으로 좀 와줄래요? 떨어질까봐 겁난다 내가. 네. 아, 미안해. 말 시켜서 미안해. 알았어. 나 아무 얘기 안 할게요.
때문에.
네, 또 이렇게 위에서 함께 하니까 약간 색다른 느낌이 나긴 하네요. 아, 지금 많은 분들께서 운동도
몸매가 너무 좋아서 약간은 flirting
되는구나. 네, 부분들이 있으니까. 네. 세 번째 줄에 앉아갖고 선물 달라고. 네.
아마.
이분 두 개 주세요. 고요. 자, 안내 밴드로 물도 드리도록 할 테니까.
아, 쫄로 가라고 하시네. 뭘.
너한테 그러는 거 아니야. 너.